아, 또 슬라이스.
10m 앞핀인데 레이디는 95래요. 파3 해저드를 넘기는데 매트라서 좀 불편해요. 그래도 또 버디 한번. 들어가.
힘이 어디서 잡으시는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장난 아니야, 저 몸에.
작은 체구에서. 날씬한 몸에서.
아니.
야, 너 길게 치지 마. 나 지금 짧게 잡았는데 좀 멀리 갔어. 너 똑같어. 응. 두 번 칠 거야, 진짜. 언덕 맞고 굴러내면 돼. Good shot! Good shot. 어? 붙었어! Nice.
아, nice. Nice. Good shot. 괜찮아요. 사모님, 이거 안 껴서 그래. 샤넬백 <laughs> 껴야지. 95m 피칭 쳤는데 역시 피칭이 맞네요. 이게 편안하고 부드러운 스윙을 하면은 거리가 훨씬 늘어나, 10m는 늘어났어요. 전반에 못했는데 후반에는 그런 샷을 하고 있습니다.
오오오 지나간다.
아까비.
Nice par.
네, 감사합니다. 잘 치셨다. 네. Nice. 아이. 오케이.
더블 더블 더블.
1번 홀이고요. 파4 오르막이지만 앞이 시원하게 펼쳐져 있어서 좀 편하네요, 마음이.
아, 또 슬라이스.
아, 언니.
아이고.
언니.
어디 갔어?
같이 가요.
언니 어디 갔어?
같이 갑시다.
아, 이런. 급해지니까 안 되네요.
이민님 클럽 이거 바꿔드릴게요.
벙커인가? 진짜 멘탈이 되게 중요한가 봐요. 공이 바뀌었다는 걸 알고 그냥 그대로 빨리 쳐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laughs> 잘 나가다가 뽕샷이 뽕! 처음은 골프장답게 벙커에 많이 들어옵니다. 벙커샷을 하겠습니다.
어머, 어디로 하치니?
약간 오르막이라 세게 치고 있는 그거를 이렇게 잘하지.
Nice.
3가 3퍼트.
양파 아니죠?
양파는 생겼어, 지금.
양파는 아니죠? 뭐야?
언니 이거 땡길까요?
네. 그냥 냅둬. 그냥 들어만 줘, 네가.
오, 각도 훨씬 낫네.
오케이.
오케이.
양파야?
이게 어떡해. 맛있다. Good shot.
괜찮아요.
이 거리 나면은 이런다니까요. 이게 뭡니까, 이게?
15m.
안 좋고 러프라 6번 아이언으로 스윙을.
좀 왼쪽으로 가야 돼요. 오른쪽 가면은 안 좋아요.
어머, 이게 웬일이야.
네, 어프로치 한 번 더 하셔야 되겠어요. 우측은 좀 안 좋으니까 약간 왼쪽 보시죠. 샷! 아, 턱에 맞았습니다.
아,
카트 내려요.
맞기는 잘 맞았는데 저 턱에 또 맞았어요. 탄도가 낮으니까. 높은 거로 쳤어.
머리.
크다, 커, 커, 대가리 맞아가지고. 아, 이게 웬일입니까?
40 정도 보시고 왼쪽 보십시오.
자꾸 머리를 치켜듭니다.
네.
하체 고정. 이건데 왜 이거를 못하고 이제서 잘하면 뭐해? 대가리 쳤습니다.
괜히 안 지나갔는데 그냥 지나갔다 해가지고, 아, 이민희 사장이 안 죽었는데 죽었다고 막 우겨가지고 그래.
제 시야에서는 그랬어요. <laughs> 진짜. Nice!
Nice.
오, nice!
와우, 나이스.
Nice 파.
더블인가요?
더블이요.
305m 파4의 슬라이스, 그리고 마지막 홀입니다.
Good shot.
Good shot.
아우, 잘 갔다.
경타 나서 롱기는 먹었으나, 자, 잘 올려볼게요. 아, 방향이 왜 이러고 이 방향이야? 방향이 오른쪽으로 보내야지 되는데 왼쪽으로 그냥 보냈더니 그 밑으로 갔습니다. 여기 글라스 벙커가 있는데 다 하나같이 여기 글라스 벙커에 모여 있습니다. 이게 이쪽으로 오면 얼마나 좋아. 아유. 나이스야. 아유, 잘랐어.
여기까지는 안 갔어요.
아, 차라리 크게 쳤어. 자를 것 같아가지고.
아유, 아니, 이거는 붙이기가 정말
응. 아니, 할 수 있어. 저 깃대를 넘겨. 차라리. 나 넘겼어. 그 앞에 떨어지는 것보다. 응.
잠시만. 아, 이거 찍어줘야 될 것 같아.
아유.
볼이야. 아이, 나이스 아웃.
아, 너무 센가?
아이고. 쎄.
그러니까. 네. 네.
그러니까 일단은 그래서 다 저렇게 방을 만들어 놓은 거지 다.
깜짝 놀랐어.
아니, 그냥 본인이 하지.
그러니까.
에다 이렇게
좋아, 좋아, 좋아.
독특하시.
너무 예뻐요. 진짜.
여기도 찍어요, 언니. 이렇게 개 멍멍이들.
여자의 후식이란.
너나 좋아.